야, 우리 어디 갈래?
음... 식당이나 갈래?
어디 식당?
흰항식당.
아, 여기서 희망식당 조금 먼데. 음, 오케이, 오케이. 식당 가자. 아, 이 노래 찰리푸스 머신인가 그거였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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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차 이상해, 이거. 야, 철수야, 일어나봐. 이거 차가 이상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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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달려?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아니, 이거 차가 급발진 같아. 이거 뭐야, 이거. 엔진이 갑자기 이상해. 이상한 소리 나고 막 그냥 안 가. 아니, 안 가래. 아니, 겁내 빨리 가. 이거 뭐야, 지금 백 킬로미터 넘었어. 뭐야, 이거.
그거 브라이, 나, 브레이크 그거 그냥 풀로 그냥 브레이크를 밟은 다음에 그냥 그거 그냥 중립으로 해놓으면 돼. 그냥 브레이크 풀로 밟고 기어 중립. 아니, 기어 중립하라고.
아니, 지금 중립하고 있다니까. 기어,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답답해. 아니, 기어 중립하고 그냥 브레이크 풀로 밟고 있는데 이게 그냥, 하, 이게, 이게, 이게 그냥 계속 가진다니까? 네가 운전해볼래? 아, 운전할 수가 없구나, 이거.
아니, 빨리 멈춰! 이거 비, 비상이야, 비상, 비상!
아니, 발음이 왜 이렇게 줄줄 새?
아니, 지금 놀랐잖아. 아니, 아, 멈추라고!
아니, 이게 안 멈추어진다고, 친구야. Thinking please, 어? Thinking please. 그냥, 어? Thinking please, thinking, 어? 오케이? Thinking please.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안 멈춰지냐고. 아까 박았잖아. 아니, 아까 박았잖아. 아니, 뭐해? 아니.
오. 와, 멈춰졌다. 아, 사실 장난이었고 급발진 구라야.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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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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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아니야. 이거 나보고 어쩌라고, 이거. 아, 이 차를 버리고 가버리면. 아니, 길 한복판에다가 차를 버리고 가, 이거. 씨, 어떻게 내가 지금 운전할 수도 없고, 이거. 아, 경찰분한테 한번 요청해볼까? 아, 저희 경찰분 있네. 아, 진짜 친구 진짜. 아, 나 그냥 손절 쳐버릴라, 그냥. 아, 어이가 없네. 안녕하세요, 경찰관님. 저 그 친구가 갑자기 급발진이라 뭐라 하면서 장난치면서 갑자기 도로 한복판에서 차를 세웠거든요. 이것 좀 어떻게, 그리고 차를 세운 다음에 그냥, 그냥 튀었거든요. 어떻게 방법 없을까요?
응, 없어, 없어. 응, 없어. 없으니까 그냥 가.
아니, 왜 경찰이 저따구지? 왜 인성머리가 없어? 그냥 인성이 그냥 없는데? 아, 양심이 그냥 없는데? 와, 경찰 맞나? 아이, 뭐, 그냥 저기다가 그냥 저 주차 단속하는데 뭐 어쩌라고. 그냥 주차 단속 걸리게 해, 그냥. 내가 지금 차 옮겨주는 것도 어딘데, 진짜, 씨, 그냥 여기다 대야지. 쭉 간 다음에, 오케이, 여기가 좋겠다. 에, 친구야, 수고해라. 어, 친구, 어? 아, 그냥 친구 잘못 사귀어가지고 수고. 어, 주차 단속에 걸려라, 그냥. 수고.